옛날 초대 문헌, 교회 그 문헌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혜로운 선생에게 어떤 젊은 수도사가 와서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제가 죄와 유혹으로부터 벗어나는 삶을 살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자 지혜로운 수도사가, 아니, 선생님이 수도사에게 큰 대접에다가 물을 떠서 가져오라고 시킵니다. 그리고 그 물을 들고 밖에 있는 성을 한 바퀴 돌고 오라고 시키는데, 조건은 절대로 이 대접 안에 있는 물이 밖으로 흐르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물을 흘리게 되면 뒤에서 군인이 채찍으로 내리칠 거라고 말합니다. 이 수도사는 시키는 대로 대접에 물을 받아서 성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수도사로 평생을 살다가 처음으로 이 성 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성 안에 있는 화려한 모습이 얼마나 볼거리가 많고 휘황찬란한지 여기 기웃거리게 되고 저기 기웃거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접 안에 있던 물이 흔들흔들 하다가 결국 넘치기 시작하는데, 그것을 본 군인이 뒤에서 채찍으로 내리칩니다. 정신이 번쩍 든 수도사는 다시 긴장을 하고 대접을 꽉 잡은 채 대접 안에 있는 물만 쳐다보고 성 한 바퀴를 무사히 돌아서 다시 수도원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자 선생님이 수도사에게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성을 돌 때 무엇을 보았습니까? 혹시 술집을 보았습니까? 당신을 유혹하는 여인들을 보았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마음을 유혹하는 물건이나 돈을 보았습니까? 그러자 수도사가 대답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오직 대접에 있는 물만 쳐다보고 걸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이 말합니다. 당신이 죄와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지금처럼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세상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시선을 주님께로 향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순식간에 빼앗아가는 수많은 것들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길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 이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어제 민수기 십사 장을 살펴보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가 하는 말, 우리의 입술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시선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시선과 관련된 표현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먼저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가 나오고 이십삼 절에는 부지중에 그릇 범죄하여라고 나옵니다. 이게 영어로 보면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는데 unintentionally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무심코라는 겁니다. 무심코 지은 죄를 의미하는데, 이것을 원어로 보게 되면 여기서 사용된 이 부지중이라는 단어가 사람의 눈을 뜻하는 아인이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원어로 직역하게 되면 눈으로부터 멀어져서 지은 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도 부지중에 죄를 지을 수 있는데 순식간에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죄를 짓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가지 사실은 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보혈로 인해 죄사함을 받은 존재들이지만 여전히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고 해서 의로운 존재가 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시선을 빼앗길 수 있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만 바라봐야 되고 주님 바라보지 않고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이 세상으로 향하지 않고 하나님만 앙망하는 자들이 될 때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울타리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어서 보면 부지 중에 죄를 짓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해주는데 이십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회중이 부지 중에 그릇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수송아지 하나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수염소 하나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부지 중에 죄를 짓게 되었을 때 뭐 하라고 나오냐면 수송아지 하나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제사의 방법 중에 화제라는 방법이 있었는데 이것은 제물을 불로 태워서 그 연기가 하나님께로 끊임없이 올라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었는가? 제물을 하나님께 태워서 드릴 때 그것이 향기로운 제사가 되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올라가게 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의 삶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지금 하나님만 섬겨야 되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께만 헌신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금 다짐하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시선을 다른 데로 빼앗겨서 무심코 죄를 짓게 되었을 때 그들의 시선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고정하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수송아지를 화제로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겁니다.
결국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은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고정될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인가? 우리의 삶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일 하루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서 벗어나게 되면 우리의 시선은 세상으로 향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죄를 뜻하는 원어를 보게 되면 과녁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화살을 이 과녁 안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난 모습처럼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모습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늘 머물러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합니다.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자나 깨나 주의 말씀만 생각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늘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들이 될 때 그 삶이 복 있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이끌었던 모세가 죽은 상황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을 정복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가 책임지고 인도해야 되는데 얼마나 그 상황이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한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가나안 족속을 만나게 될 텐데 그들이 섬기는 우상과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희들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의 시선이 세상으로 향하지 않고 가나안 족속에게 향하지 않고 나에게만 고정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주야로 나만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만 고정되기 위해서는 자나 깨나 우리가 주야로 주님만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강조했던 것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도 이것이 잘 나오는데 오늘 말씀 삼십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에게 그들의 대대로 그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명하냐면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고 다니는 그 옷 가운데다가 술 장식을 달아서 달고 다니라고 명령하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술 장식을 만들어서 청색 끈을 술에 더하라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술 장식이 절대로 떨어지지 않도록 청색 끈을 단단히 묶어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술 장식을 만들어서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단단히 묶으라고 명령하셨는가? 우리 삼십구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술은 너희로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로 방종케 하는 자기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쫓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선이 세상으로 향하면서 자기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쫓게 될 때 옷에 달린 그 술 장식을 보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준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이 다른 데로 향하면서 그 욕심을 쫓고 있을 때 술 장식을 보면서 아, 내가 또 다른 데를 보고 있었구나. 내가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데 내가 또 세상 보고 있었구나. 그것을 다시금 깨달아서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금 집중하게 만드는 것이 그 옷, 그 술 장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영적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술 장식을 달고 다니게 하신 것처럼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쉽게 잊어버리고 망각하는 존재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잠깐 방심했다가는 우리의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게 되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망각하게 되는데, 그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도 늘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달고 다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하루 종일 그 말씀을 되새기고 그 말씀을 읊조리고 살아가게 될 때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살아주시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이고 부지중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게 될 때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그 형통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 붙들고 자나 깨나 주님 한 분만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은혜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늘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사 되게 하시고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만 붙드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살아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경험하게 하시고 그 능력으로 오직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만 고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권속들 붙들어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천군 천사로 보호하여 주실 때 어떤 어둠도 틈타지 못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프신 분들과 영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 기억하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이 안수하여 주실 때 모든 병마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병의 근원이 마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